안녕하세요. 제가 뭐 다른 거는 절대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감히 구독은 눌러달라고 안 하고요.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노출에 큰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보시면서 구독까지는 언간생심 바라지 않겠습니다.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 여성이 일반 그냥 뭐 농사 짓는 여자가 아니고 보험회사에서 내근직이라면서요. 보험회사인지 무슨 전력회사인지. 그러면은 한 달에 몇백만 개 받을 수 있는 직종인데, 600불은 줘야죠. 600불 가지고 그거 뭐 너무 많다고 그러면 나이 대비해서 38살 대 62세고, 그리고 그 정도면 대학 나오고 그런 여성이에요. 그러면 500불, 최하 500불, 600불 주셔야 돼요. 그거 못 준다고 하면 아유, 힘들죠. 서로 힘들죠. 제 생각은 그래요. 제가 뭐 라오스 여성 편드는 것도 아니고요. 그 정도 쓰는 거 정도 생각하고 오셔야 여기 살기 좋아요. 아우, 저는 여기 막 전략해서 막 쥐어짜고 짠지처럼 사는 분들 오는 거, 정말 난 그건 옆에서 봐주기도 아주 곤욕스럽습니다. 더운데 땀 흘리고 다니고. 라오스 비가 내려요. 지금 창밖엔 비가 내려요. 창밖이 아니고 도로변에 <laughs> 비가 내리고 있어요. 비가 오니까, 여기는 지금 사원이고요. 라오스 분들은 평생 자신이 섬기던 사원에 돌아가시면 여기에 모셔지게 되죠. 그 라오스엔 추모공원이 없습니다. 모셔진 분들 사진도 있고요. 주로 여기 사원에 모셔질 정도 분들은 라오스에서 서민에서는 훨씬 윗등급 신분을 가졌던 분들이시겠죠. 비가 오면 모터사이클들이 많이 사라져요. 왜? 비 오는 날은 약속들을 잘 안 하니까요. 라오스 분들은 이게 남의 탓을 잘 안 해요. 남에게 싫은 소리를 안 해요. 그리고 막 거짓말, 술 먹었는데 안 먹었다고, 내가 받았는데 뭐 매니저가 받았다고 그런 거짓말 안 해요. 거짓말은 안 하는 대신에 말을 안 합니다. 그냥 멜루, 뭐우, 몰라, 몰라로 끝나요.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것보다는 말을 안 하는 게 죄가 혹시 재판에 가더라도 가벼운 처벌을 이끌어낼 수 있겠죠. 저 건너편이 그 푸동 쌀국수 맛있는 집입니다. 저는 라오스 살면서 라오스 분들에게 늘상 느끼는 게 남 탓 안 하고 다른 사람 욕 안 하고 나쁜 이야기 안 하고 항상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려는 이분들, 뭐 또 급한 게 별로 없어요. 또 서둘지도 않고 흥분하지도 않고. 그래서 저도 태국 치앙마이와 라오스 살면서 성격이 많이 유해졌더랍니다. 가스통 터트리려고 하던 급한 성정이 동남아 살면서 많이 좋아졌다는 거 최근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또 다른 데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라오스 안에 소승불교, 라오스 안에요 대승불교 사원이 있어요. 도교신들이 보입니다. 도교신들이 나와요. 중국 사원이에요. 중국 사원. 라오스 안에 중국 사원. 비 오는 날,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보실 수 있는 석가 본존불과 관세음 보살상, 지혜의 보살, 행원의 보살, 보현보살도 보이시고요. 중국 영향을 받은 용두, 저기 나가는 거 아니고 용두, 용의 머리, 용의 머리가 처마를 지키고 있어요. 대웅전. 불귀신을 쫓는 거죠. 중국 사원. 중국 사원, 여기 스님들은 대승불교. 율법을 그렇게 중요시하지 않기 때문에 절에서 공양을 해드시죠. 그래서 가사장삼도 회색을 입고 있고요. 살도 좀 찌시고. 자, 건너편에는 소승불교 사원이 마주하고 있습니다. 아, 비 오는 날 이런 거 보여드릴 때 박수 한번 쳐주셔야 되지 않아요? 소승과 대승의 불교 사원이 마주보고 있어요.
어저께 그저께 제가 제 1300개가 넘는 영상을 그 재생 목록에 정리하면서 상당히 바빴어요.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렸어요. 그러던 사이에 문의를 하나 받았어요. 도움 요청. 저기는 지금 소승불교 부처님이 전신이 흰색 코끼리라고 그랬죠? 예, 부처님 흰색 코끼리, 부처님의 전생이 지키는 소승불교. 요게 지금 라오스의 화장터까지 겸하는 사원이에요. 한국분들이 오셔서 그냥 지인도 없이 쓸쓸하게 세상을 마감할 때 여기서 화장을 거행했던 기억이 제가 한 3번 정도 나네요. 코로나 기간 때도 그렇고요. 외국에 오셔서 아프시면 안 되고요. 아프시면 한국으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외국에서 생을 마감하시면 굉장히 외롭고 쓸쓸한 마지막 가시는 자리가 됩니다. 근데 어떤 문의를 받았냐면 나이가 지금 62세라고 하시네요. 한국분이. 그리고 라오스에 아는 지인이 있어서 라오스를 몇 번 왔다 가셨나 봐요. 라오스에 아는 지인이 있어서 지인이 다음 달이나 그 다음 달 오게 되면 여자친구를 하나 소개시켜주기로 해요. 여자친구가 아니고 같이 살만한 사람을 소개시켜주기로 했는데 그 여성의 나이가 38세랍니다. 근데 제가 볼 때 38세면은 아이가 한 둘이나 셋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강하게 합니다. 이게 저한테 소개를 받게 되면 한 달에 얼마 정도를 돈을 주면 될까요? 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건 제가 뭐라고 딱 부러지게 답을 드릴 수가 없는 얘기죠. 두 분의 사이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떻게 전개돼 나가는 걸 알아야 제가 답을 드릴 수가 있는데, 통상적으로 답변을 드리면 코로나 전에는 한 300불, 400불 정도 줬어요. 한 달에. 같이 살면 생활비 외 별도로 그 여자분의 가족을 위해서, 뭐 자녀가 있으면 자녀를 위해서. 근데 요즘은 코로나 이후에 라오깁이 하락하면서 돈을 좀 많이 주게 되더라고요. 근데 늘상 요즘 자주 얘기하지만 돈이라는 건 쓰기 나름이잖아요. 제 생각인데 한 500불에서 600불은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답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600불이면 한국 돈 80만 원인데 그렇게 많이 줘야 돼요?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아니, 그 여성이 38세래도 나이 지금 62세 잡으면 몇 년 차이예요? 62 마이너스 38, 26년인가요? 24년. 아, 24살이나 어린 여성이랑 같이 살면서 돈 80만 원 정도 안 쓰고 어떻게 라오스 생활을 하시려고 합니까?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저 강하게 얘기했죠. 제가 뭐 눈치 보고 얘기할 건 없잖아요. 300불을 준다고 해서 500불을 준다고 해서 1000불을 준다고 해서 라오스 여성들이 돈의 액수에 따라서 많고 적금에 따라서 많고 적음에 따라서 마음을 주고 몸을 주는 게 아니에요. 같이 살면서 이해하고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는 마음이 들고 했을 때 그 돈의 값어치는 그렇게 귀중하다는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처음에 알기 전에 인사치레로 나 한국인이고 라오스보다 잘 사는 한국인이니까 이 정도는 내가 당신에게 성의 표시해서 줄게. 그 600불 주면요, 그녀는 자기 가족을 위해서 시골로 또 돈을 보내고 뭐 자녀들이 있으면 자녀 교육비에도 쓰고 옷도 사입히고, 왜 외국인이랑 살림을 하기 시작했다 하면 그 주변에 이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럼 일 잘 안 하고 돈 조금 버는 라오스 남자랑 사는 것도 아니고 한국 남자랑 살게 되면 저 하얀색 승용차도 한번 타고 마을에도 오고 동네 사람들 친한 지인들 불러서 맛있는 음식점 가서 밥도 한번 사고 사진도 같이 찍고 그게 좀 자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라오스 분들에겐 있어요. 그런데 아주 인색하고 옹색한 자전거 타고 다니고 낡은 스레파에 반바지에 런닝티 입고 다니는 한국인을 만나서 한 200불 정도 지원받고 산다면 라오스 사람들이 그 여자를 부러워하겠어요? 미친 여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한국에서 38세 여성이면 나이 60 넘은 남성과 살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한국과는 환경과 여건과 조건이 삶의 수준이 다르다고는 하지만 라오스라고 해서 한 달에 돈 한 200, 300불 주고 젊은 여성과 살겠다는 생각은 제가 볼 때는 정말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주실 만큼 주시고 대신에 바가지 쓰지 마시고 속지 마시고 돈만 자꾸 주면 나한테 잘하겠지라는 생각은 버리시고 잘할 때 좀 더 주시고 못할 때 조금 덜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 오는 날 라오스 비엔티엔에서 길거리 서서 주저리 주저리 수다 떨어봤습니다. 영상이, 아니, 내용이 나에게 도움이 돼, 내가 관심 있던 분야야 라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저와 라미에게, 오늘 라미가 열이 내려서 학교를 갔어요. 예방접종할 수도 있다고 하길래 제가 교장 선생님한테 기를 쓰고 안 된다고 보냈습니다. 라미는 39도까지, 39.5도까지 어제 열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 예방접종하면 큰일 납니다. 교장 선생님이 예 알겠습니다 하고 답변이 왔어요. 응원해 주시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재생 목록 들어가셔서 지난 영상 한번 시리즈로 한번 쭉 봐주시면 더욱더 대통하실 겁니다. 운수 형통하실 겁니다. 비 오는 날 영상 마칩니다. 고맙습니다.